안녕하세요. Riskonnect의 Matt Brown입니다. 지금부터 Activeriskmanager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예산, 기간 및 다른 성과 지표에 맞추어 계획대로 진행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불확실성이라고 부릅니다. 프로젝트 리스크 관리의 목표는 계획에 어긋날 수 있는 것들을 예상하고 불확실성을 허용 가능한 수준으로 줄이기 위한 조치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실패한 프로젝트의 성과 조사에서 리스크 관리의 부재가 종종 프로젝트 실패의 주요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리스크 관리는 enterprise 리스크, 운영 리스크, 환경 리스크, 보험 리스크 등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프로젝트 리스크는 무엇이며 Riskonnect의 Activeriskmanager가 왜 리스크 관리를 위해 선호되는 리스크 관리 솔루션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기능이 프로젝트 리스크 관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Risk Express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ctiveriskmanager 제품군에 대한 간략한 배경을 설명하겠습니다. Activeriskmanager는 이천일 년에 시장에 출시된 상용 제품입니다. 현재 열세 번째 주요 release에 있으므로 안정적이며 성숙한 제품으로 많은 투자를 받았습니다. Activeriskmanager는 백 퍼센트 웹 기반으로 사용자에게 매우 쉽게 배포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솔루션으로 제공하거나 통합 단일 로그인으로 제공하거나 귀사의 서버나 사설 클라우드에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여 사내 애플리케이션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민감한 데이터를 다루거나 외부 호스팅 제공 업체를 사용할 수 없는 정부나 연방 프로젝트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호스팅 서비스는 정부 보안을 위한 아이에스오 이만 칠천일 인증을 받았으므로 클라우드 호스팅을 선택하든 귀사의 환경에 설치하든 데이터는 안전합니다. 자, 화면에 무엇이 표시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Risk Express 인터페이스는 프로젝트 리스크 관리자의 전형적인 메인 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는 리스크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엑셀로 관리하는 데 익숙한 조직 또는 담당자는 이 인터페이스를 익숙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는 사용 경험을 익숙하고 간단하게 유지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리스크 제목, 리스크 상태 같은 주요 데이터가 여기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는 모두 익숙합니다.
리스크 정책은 잠시 후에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또한 발생 예상 날짜 및 발생 만료 날짜와 같은 정보도 있습니다. 이 정보는 프로젝트 리스크 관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 리스크가 언제 발생하고 언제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지 알아야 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보려면 리스크 세부 내용과 같은 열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 이러한 필드와 데이터는 모두 편집 가능합니다. 이 리스크에는 여섯 개의 조치 활동이 있습니다. 리스크의 확률 및 영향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 그 활동을 담당할 사람, 그리고 잠재적인 비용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전반적인 리스크 관리 계획의 일부로 지속적인 완화 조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정보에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모든 리스크는 세부 내용을 가지고 있으며 버튼을 클릭하면 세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Activeriskmanager 제품군은 리스크 관리를 쉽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웹 기반 인터페이스 덕분에 어디서나 리스크 관리 현황을 모니터링하고 조치 활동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프로젝트 팀은 예상치 못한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보장하기 위한 최선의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양식은 현재 리스크에 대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양식은 리스크 세부 정보, 분석 및 평가, 조치 계획 및 활동 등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Active Risk Manager는 여러분들의 조직에 적합하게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도록 화면의 모든 필드나 레이아웃, 레이블, 리스크 출처 및 리스크 상태 등과 같은 세부 입력 정보를 시스템 관리자를 통해 사용자 정의가 가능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특정한 관리 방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설정해 놓은 프로세스를 따르게 도와줍니다. 아래에는 리뷰에 대한 코멘트도 있습니다. 리스크에 대한 의견을 나누거나 승인하는 등의 행동도 가능하죠. 리스크의 정의는 완전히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세션에서는 나중에 Bowtie 방식을 활용한 리스크 정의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면 더 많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영역에서 리스크가 어떻게 평가되었는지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리스크 평가와 목표로 하는 리스크 평가를 볼 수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우리가 진행하는 다양한 리스크 평가 유형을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생 가능성이나 확률을 포함하여 리스크 발생에 따른 비용, 일정 등의 영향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scoring scheme, 즉 리스크 평가 정책이라고 부르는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점수표는 우리 프로젝트의 다양한 임계치와 수준을 설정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각 프로젝트는 고유의 기간, 비용 및 가능한 파라미터를 갖게 됩니다.
여기서 높음, 중간, 낮음과 같은 표현은 여러분이 리스크 관리 계획에서 설정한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Activeriskmanager에서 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heatmap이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오엑스오 행렬에 세 개의 밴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heatmap의 행렬수, 색상 및 분석 및 평가 등급을 사용자 조직에 적합하도록 유연하게 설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서 우리는 계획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 리스크를 완화하거나 전가하고 회피하거나 수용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또한 원하는 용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획의 소유자를 지정할 수 있고 아래쪽에서는 우리가 첫 화면에서 보았던 완화 계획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치 활동에 대한 내용이 있고 각 항목 아래에는 더 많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양식창을 닫고 다시 Risk Express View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에는 스무 개 이상의 리스크들이 있습니다. 백 개의 리스크 또는 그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다이얼을 사용하여 관리 중인 리스크 또는 관리가 종료된 리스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십을 클릭하여 모든 리스크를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아직 완화되지 않은 리스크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관리해야 하는 어떤 리스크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집중 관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리스크를 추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새 리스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리스크 목록에 행이 추가됩니다. 제목을 입력하겠습니다. 새 리스크이라고 합시다. 그런 다음 시스템에 입력됩니다. 아이디가 할당되며 이제 그것은 전체 데이터 기록과 함께 저장됩니다. 현재 이것은 초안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 권한이 있으므로 리스크를 열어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점수, 완화 조치 등을 할당하고 필요에 따라 데이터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수집과 관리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보고 일정에 따라 관리 보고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를 출력하기 위해 보고서 메뉴로 이동할 수 있으며 여러 다양한 보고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Activeriskmanager 내에서 출력하는 모든 보고서는 자유로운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고서의 서식 디자인은 전부 여러분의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출력 대상 정보를 추가하거나 더 많은 관리 현황표를 넣거나 그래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 출력은 관리 현황을 전달하고 정보를 얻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여기 보시면 배경에 리스크 목록 보고서가 있고 각 리스크당 한 페이지 보고서로 구성됩니다. 개별 리스크에 대한 정보에 접근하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모든 보고서 형식은 엑셀, 워드, 피디에프 중 원하는 형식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Activeriskmanager 데스크톱은 리스크 전문가에게 이상적인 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Risk Express와 동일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화면을 새로 고침하면 방금 Risk Express에서 시스템에 입력한 새로운 리스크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매니저 데스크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데이터를 모두 수집하고 관리한 후에는 어떻게 활용할까요? 리스크 완화 조치는 효과적이어야 합니다.
리스크에 대한 완화 조치가 시기에 맞게 진행되고 검토되어야 불확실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이 줄어들고 영향도 또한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결과들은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이에 대한 더 깊은 분석이 필요합니다. 앞서 우리는 Activeriskmanager의 몇 가지 데이터 수집 방법을 확인하였습니다. 이것은 정량적 추정, 정성적 추정 또는 둘 다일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어떻게 수집되든 Activeriskmanager의 모든 데이터는 분석 도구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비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더 많은 리스크를 등록하면서 각 리스크에 대한 분석 및 평가를 수행합니다. 각 리스크는 발생 가능성이 다르며 그로 인해 무수히 많은 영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선은 아무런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지만 모든 리스크는 최악의 상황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이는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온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몬테카를로 기법을 사용하여 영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영향 분석을 위해서는 리스크 목록이 활용됩니다. 각각의 리스크는 발생 가능성과 영향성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영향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리스크와 관련된 영향 요소들을 불러오겠습니다. 잘 보여드리기 위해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진행했던 분석 결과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Activeriskmanager에서 하는 일 중 하나는 다른 시기의 분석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 결과에 대한 추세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근에 진행했던 이전 분석 결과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분석의 결과물로 그래프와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화면에는 몇몇의 정보가 표시됩니다. 이 정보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살펴보면 우리가 정한 신뢰도 수준을 기반으로 한 모든 결과와 시나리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세로 막대들은 우리의 모든 실행 결과를 나타내며 S곡선은 그것의 누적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 히스토그램들을 잠시 제거해서 누적 부분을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선은 최악의 시나리오를 나타냅니다. 이것은 현재 리스크의 수준, 즉 완화되지 않은 상태를 나타냅니다. 여기에서는 발생 가능한 여러 결과의 큰 범위를 볼 수 있습니다. 가로축에는 비용을, 세로축에는 그 비용에 도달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사실 이 비용들은 여기에서 음수로 시작하는데 이는 Activeriskmanager에서 리스크에 대한 기회를 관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단계에서 예산 내로 잘 진행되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실제로 이 빨간 선을 보고 싶지 않다는 것에 동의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녹색 선이 리스크 완화 목표에 대한 부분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범위는 훨씬 좁아졌고 실제 비용 값도 더 낮습니다. 파란색 선은 중요한 완화 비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프로젝트에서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완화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완화 조치에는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됩니다. 누군가 그 비용을 지불해야 하며 파란색 선은 완화 조치를 완료했을 때 우리에게 얼마나 비용이 발생될지 이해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빨간 선과 파란 선이 교차하는 부분에서는 대략 십칠 레벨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리스크가 완화된 후 완화 이전보다 비용이 더 비싸질 가능성이 약 십칠 퍼센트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리스크는 불확실한 사건이고 리스크 완화에 들어가는 비용은 우리가 지출해야 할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해 리스크 관리에 투자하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의 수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체 비용을 줄일 가능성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라면 그것을 검토하고 이 일들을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영향 분석의 결과를 토대로 리스크 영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략적인 추정이나 프로젝트 비용의 일부를 사용하는 방식 대신 영향 분석 데이터를 기반으로 비상대책 수준을 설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수준의 리스크 관리를 수행하게 된다면 리스크 관리자가 리스크를 분석하고 분석 결과가 어떻게 사용될지 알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데이터를 보는 또 다른 방법은 ARM 내에 구현되어 있는 대시보드 기능을 통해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ARM 대시보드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ARM 대시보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대시보드는 매우 효과적이며 정보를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 구성으로 보여줍니다. 보고서들과 달리 대시보드에 표현된 요소들은 상호작용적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원인 분석을 살펴보고 싶다면 이 막대를 클릭하여 테이블 아래에 있는 해당 원인으로 인한 모든 리스크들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원하는 대로 이를 조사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리스크와 기회의 heatmap도 볼 수 있으며 이는 다른 프로젝트 또는 전체 프로그램에서 리스크를 비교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의 주요 초점은 아니지만 ARM에서는 사건 관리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품질 이벤트, 건강 및 안전 이벤트, 보안 등을 기록해야 할 경우 또는 우리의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피드백이 필요할 경우 이러한 사건들을 Activeriskmanager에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를 통해 후속 조치를 취하거나 분석을 하고 복구 조치를 취하는 기능도 함께 제공됩니다. 그래서 저는 Activeriskmanager 데스크탑으로 돌아와 마무리하기 위해 몇 가지 마지막 기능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데이터를 어떻게 연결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종종 프로젝트와 그것들을 운영하는 조직들은 복잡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 목록에서 리스크와 기회를 관리할 때는 이러한 복잡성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포트폴리오라고 부르는 기능을 통해 리스크 성숙도를 향상할 수 있도록 관련 요소와 추적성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정보 보안 자산에 관한 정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리스크 목록은 정보 보안 리스크와 그것들이 연관된 자산들을 보여줍니다. 만약 여기에서 리스크를 클릭하면 그 리스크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 자산 목록의 관점에서 보면 이 리스크는 선택된 자산과 관련되어 있지만 자산 목록에 있는 여러 다른 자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정보는 프로젝트 외부에서 문서와 연관 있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어떠한 구조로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문제가 생긴다면 그것은 모든 관련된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프로젝트 외부의 다른 측면들, 주요 리스크 지표의 관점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 있는 특별한 지표들에 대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변하고 추적되는지 주요 리스크 지표를 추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보고된 건강과 안전사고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잦은 안전사고는 근무 시간의 관점에서 손실을 유발하고 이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제때 완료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과 같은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ARM에서는 외부적 환경 요소를 시스템에 입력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에서 그 주요 리스크 지표와 연관된 리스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강 및 안전 규정에 대한 리스크는 프로젝트 폴더에 있지만 주요 리스크 지표 중 몇몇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ARM Visualizer를 사용하여 그 연결성을 조금 더 그래픽적인 방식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리스크를 클릭해서 visualizer를 열겠습니다. 현재 visualizer는 이 특정 리스크와 관련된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동작하고 있습니다. 수집되는 데이터는 리스크가 위치한 폴더일 수 있고 연결된 주요 리스크 지표일 수 있으며 또한 다른 리스크와 데이터를 공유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스크롤 아웃하면 그 리스크와 몇몇 주요 리스크 지표, 그리고 그것이 속한 폴더의 레벨을 볼 수 있습니다. 서로 연관된 레벨을 높이면서 유사한 데이터를 공유하거나 세부적으로 관련된 리스크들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모든 점을 연결하지 않아도 보여지는 관계도를 통해 프로젝트 전반에 걸쳐 리스크의 복잡한 네트워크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각화 도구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것은 원인과 결과의 관계입니다. Scroll in을 하게 되면 선택한 리스크가 다른 리스크의 원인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bowtie 네트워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Risk Express에서 처음 볼 때 언급했던 것처럼 리스크를 클릭하면 선택된 리스크의 bowtie 네트워크 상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에서 해당 위치와 실제로 원인과 결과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원인과 결과의 상세 정보입니다. 작업장에서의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매크로 이벤트를 우리는 화면의 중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매크로 이벤트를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여러 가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색상 상자들은 우리가 리스크 발생을 방지하거나 오른쪽의 결과를 완화하기 위해 마련한 완화 요소, 조치, 통제 활동들입니다. 이것은 모든 다른 요소들이 어떻게 함께 작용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까지 Activeriskmanager의 모든 부분을 알아보았고 다양한 이해 당사자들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어떻게 다양한 인터페이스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 세션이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 전달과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본 세션 발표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